안녕하세요. 수이차 싸기다기 이사입니다. 오늘은 쌍용 티볼리 1.6 XDI LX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카톡에 남아있나 언제든지 클릭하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합니다. 쌍료 티볼리 1.6 SDI LX 2016년식 2016년 8월 경유 오토 흰색에 37,212km입니다. 연식이 상단 키로수가 짧고요. 가격은 1,240 나와 있습니다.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전면부, 후측면, 뒷면. 자 운전석 시트 깨끗합니다. 뒷좌석, 센터페시아 보면 운전석 조호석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나와있구요. 자 보시는 바와 같이 킬로수가 너무 좋습니다. 3만 7천 킬로입니다. 전동 접이식, 차체 자세제어 장치, 내비 스타트 버튼, 후방 카메라, 루밀러 하이패스, 자 블랙박스 수채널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 방향이고요 엔진룸, 휠과 타이어 상태 이렇게 나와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쌍용 티볼리 1.6 SDI LX 차량 말씀드리면서요. 자, 수이차 싸기다 2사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조와 표창장 수여받았습니다. 회원님 덕분이고요. 앞으로 더욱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수이차 싸기다 2사는 100%신명물 판매와 성리로프 고지공개 원칙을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모토 아래 w w w s u i t j a s g s c o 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한번 매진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가입, 차량 매입. 저신용자 하이브리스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365인 연중무휴고요. 수원역에서 5분 거리에 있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308-5도이치 오토 월드 250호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DB손해보험사 키로수 37,212km고요. 단순 교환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밖에 자동차 세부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서 쌍용 디블유 1.6 XDI LX 차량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는데요. 제 얼굴 밑에 보면 V. 자 마크 있습니다. 더 보기. 이거 클릭해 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이 있고요. 여기서 한번더 클릭을 해 주시면요. 여기서 한번더 클릭을 해 주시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신 모델 키로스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줬으면 좋겠습니다. 티볼리1869 이 정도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다음에 전액 가입 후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코일 매트 진정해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그 코일 카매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다섯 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회원님 앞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입차 사기 싸게 사기 싸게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기 때문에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차 수입차 싸기당 2, 사는 1년 365일 토요일날 일요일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쌍유 티볼 1.6 LX 차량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